배 안 고파? 이리 와. 하백아. 오냐, 이리 온. 어이구, 기지개 쭉 피고. 응, 기지개 쭉 피고. 응, 그래, 하백아. 야옹. 야옹. <laughs> 하백아, 맘마 먹자, 빨리 이리 와. 그렇게 멀리 뚝 떨어져 있으면 어떡해. 이리 와. 맘마 먹자. 기지개 쭉 피고, 기지개, 기지개 쭉 피고. 하백아, 기지개 쭉 피고, 어디가, 어디? 한 바퀴 돌려고? 어이구, 이뻐라. 어이구, 한 번. 아이고, 이뻐라. 어이구, 한 번, 두 번. 오래간만에 도네. 셋. 아이고, 이뻐라. 셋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오래간만에 하백이가 도네. 셋. 아이고, 이뻐라. 응, 바둑아, 하백아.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하백이. 세 바퀴 돌았어. 또 안 돌 거야? <laughs> 아이고, 이뻐라, 우리 하백이. 가서 맘마 먹자. 배 안 고파? 응. 하백아, 가자. 올라가자. 아이, 자식. 세 바퀴 돌았어, 오래간만에. <laughs> 오래간만에 세 바퀴 돌았어. 응. 영역 표시하고 가서 먹으려고? 그래. 응. 영역 표시하고 먹으려고? 그렇지. 그래, 그래. 잘하는 거다. 가자. 응. 하백아, 어디로 가? 배 안 고파? 하백이? 어디로 가, 어디로? 올라가야지. 저 위로 올라가야지. 어디로 가? 하백아. 어디로 가니? 네, 하백아, 이리 와, 맘마 먹자. 이리 온. 하백아. <laughs> 응, 이리 와. 이리 온. 응, 그래. 기지개 피고, 쭉 피고, 기지개. 응, 기지개 피고. 하백이 오니? 응, 왔어, 하백이? 응. 어이구, 오, 자, 왔어, 하백이? 기지개 쭉 피고. 그렇지, 기지개 쭉 피고. 맘마 먹을 준비가 됐어, 이제. 배고프지? 맘마 먹자.